사공팔 지티 모델이고요. 보시는 컬러가 사공팔 시그니처 컬러, 광고에 나오는 블루입니다. 지티 모델 같은 경우에 옵션도 훨씬 더 좋고 이제 금액이 조금 높기는 하지만 그래도 많이 판매가 돼서 되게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거든요. 크로스오버 형태로 이렇게 또 디자인이 되어 있고 이십사 년식으로 이제 나올 텐데 이십삼 년식 재고는 요게 딱 마지막 한 대입니다. 파란색. 이십사 년식도 이제 이렇게 나올 거고 이십사 년식도 동일한데 새롭게 요 그레이 컬러가 추가가 됐고요. 이제 이십삼 년식 재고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이십사 년식으로 판매가 될 거고, 천이백 씨씨 가솔린 엔진이지만 굳이 시승해 보시면은 뭐 이렇게 차가 왜 이렇게 잘 나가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높은 고배기량이 필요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실용성이 좋은 모델이 이 푸조라고 하시, 푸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코핏도 보시면 이렇게 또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필요가 없죠. 차 가격도 저렴하고, 이 모델은 또 지티 모델이라서 이렇게 가죽 시트, 가죽 시트 자체가 굉장히 또 좋은 게 들어갔기 때문에 고급 가격대 못지않는 굉장히 한 고급스러움을 또 엿보실 수가 있고요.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또 보시면 이 스티어링 휠이 양산 브랜드 중에서 가장 작은 스티어링 휠이기 때문에 주행하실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편안하지만 특히 스포츠 주행에서도 따뜻한 느낌이 느낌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요 스티어링 휠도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습니다. 시승해 보시면은 뭐, 뭐 말할 필요가 없이 왜 이렇게 편할까, 왜 이런 차가를 못 타봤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스티어링 휠입니다. 여기 이거 풀옵션 모델이다 보니까 옵션도 다 들어가 있고요. 뭐 애플 카플레이 이런 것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랑 뭐 C타입 충전구 깊숙하게 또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고요. 디에스에 들어가는 변속기인데 이것도 디에스의 고급스러움도 느껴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변속기도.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들어가 있고, 여기 이렇게 열면 커버를 열면은 컵홀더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쪽 안, 센터 콘솔 안쪽에도 C타입 충전구가 들어가 있고요. 세단보다 차고가 약간 높고 그렇다고 엄청 높지도 않아서 굉장히 또 주행하시는데도 되게 편하고요. 그리고 연비도 십삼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가솔린인데도. 요게 또 푸조의 또 매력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많이 여유롭고요. 오공팔보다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오공팔보다 뒷좌석 공간이 더 넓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이렇게 적용이 됐기 때문에 뒷좌석에도 더 시원한 개방감도 적용이 되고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 송풍구랑 그리고 armrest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휴대폰 놔두는 공간이랑 그리고 이렇게 C필러 보시면 굉장히 또 매끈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을 엿보실 수가 있고, 이런 스포일러 부분도 굉장히 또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Aerodynamics. 좀 더 디테일하게 보시면 이렇게 또 각이 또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뒷펜더 볼륨감도 이렇게 딱 살아있죠. 그리고 뒷모습도 보시면 거의 뭐 우루스를 착각할 정도로 포스가 굉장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기 때문에 적재하시기도 편하고 뭐 골프백 적재하시기도 괜찮고 차박하시기도 좋고, 이렇게 하단에도 수납 공간도 있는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십사 년식 요 색깔 원하시는 분들은 계약을 넣어놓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할인 많이 받고 이십삼 년식 하실 거면 요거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그냥 고민할 필요가 없이 요거 딱 한 대 있으니까요. 요거 하실 분은 전화 주시고, 요거 새롭게 추가가 된 그레이 컬러 하실 분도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조만간 요것도 판매될 것 같아요. 이십사 년식 모델로 가격도 동일하고 바뀐 게 없습니다. 가격이랑 옵션도 동일하고 연식만 바뀌었어요. 그래서 되게 더 좋은 것 같아요.